안녕하세요 여러분, 궁이TV 궁이신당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갑진년 토끼띠 여러분들 나이별로 운세를 좀 봐드릴 겁니다. 자, 먼저 26살 토끼띠 여러분들, 올해 운이 되게 좋아요. 갑진년이 운이 좋아서 사람 만나는 것도 바빠야 되고, 또 지금 취업을 뭐 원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학업을 뭐 다시 또 뭐 새로 시작을 해볼까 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분주해요. 이것저것 할 것도 많고 사람도 만나야 되고 연애도 해야 되고, 근데 전체적인 기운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연애운도 굉장히 좋게 들어와 있고, 정말 내가 너무 만나고 싶었던 그런 이상형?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많이 들어와 있어요. 그리고 내가 뭐 앞으로 내가 이제 뭐 더 뭐 이렇게 내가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내가 무엇을 해봐야 되겠다 하면, 근데 이제 요즘은 젊은 친구들도 사업을 많이 해요. 많이 하는데 적당하게 큰 뭐 투자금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면 토끼띠 여러분들 26살 여러분들 조그맣게 시작해서 내 거를 조금 경험 삼아 이렇게 사업으로 한번 문을 또 두들겨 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이시거든요. 토끼띠 여러분들 올 한해는 좀 정신없이 바쁘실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또 모든 또 소원 또 뜻하는 바 이루시길 바랄게요. 그리고 이제 38살 토끼띠 여러분들, 어찌 보면은 계묘년이 토끼띠가 이제 38분들이 작년엔 조금 답답하실 수 있었어요. 왜냐면 올해 갑진년하고 작년을 비교해보면 올해 갑진년이 운이 훨씬 좋거든. 그래서 이제 토끼띠 여러분들은 새로운 변화가 좀 있어요. 새로운 변화. 뭐 사는 데서 이사를 가든 뭐 지역을 어디를 움직이든 외국을 가든 이런 좀 변동, 이동이 있단 말이에요. 38 토끼띠 여러분들이. 근데 제가 봐서는 이동을 방향만 잘 맞춰서 가신다고 하면은 크게 나쁠 건 없어. 외려 조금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이시고, 또 이제 연애나 이런 쪽으로 또 운은 많이 열려 있네요. 그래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들이 좀 찾아옵니다. 그리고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 같으면 사업도 올해는 그래도 4월, 5월, 6월, 7월 뭐 해서 그때부터는 크게 문제될 게 없어요. 사업의 문이 열리고 금전의 문이 열리고 또 밑으로 사람이 또 늘어나는 격이고 주변에도 사람이 늘어납니다. 그래서 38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올해 갑진년은 그냥 주구장창 열심히만 하세요. 열심히만 하다 보면 또 좋은 일이 있고 또 움직이는 만큼의 어떤 대가가 금전으로 또 이렇게 보여지는 형국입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지금 부부간에 뭐 예를 들어 이혼 문제, 뭐 갈등, 뭐 바람 피고 막 이런 게 있다 그래도 지금 보면 이혼수는 들어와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. 근데 올 초반 중반까지는 조금 노력을 하다 안 되면 그때는 어쩔 수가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 노력은 해라. 노력은 해봐라 그래. 왜냐면 상대 배우자가 좀 마음을 달리 먹고 돌아설 수도 있는 또 그런 운도 있단 말이죠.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금전이 올해는 아무래도 좀 풀리기 때문에 좀 생활이 조금 여유가 있고 마음에도 좀 여유가 생긴다 이렇게 보이시고요. 그리고 이제 50살 토끼띠 여러분, 50살 토끼띠 여러분은 올해는 진짜 동서남북으로 정말 바쁘게 다니셔야 돼. 특히 뭐 장사 영업하시고 뭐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 뭐 많잖아 직업이. 근데 특히나 영업하시고 이런 분들 같으면 움직이는 대로 다 돈이에요. 움직이고 사람을 새로 알아가고 뭐 내가 어디를 새로 뭐 개척을 하든 뭐를 하든 이 움직이는 대로 돈이라서 50세 여러분들은 조금 바삐바삐 다니고 진짜 뭐 피곤할 정도로 이렇게 다니셔야 돼. 그래야 나한테 금전이 많이 따라들어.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같으면은 어찌 보면 밑으로 직원도 잘 들어와야 돼요. 근데 이렇게 보면 직원이라든가 주변 사람들이 약간 물갈이가 되든가 그렇지 않으면은 내 뭐 직원이 뭐 좋은 사람이 들어오고 좋은 인연이 되어서 좀 나한테 득이 되는, 그러니까 어찌 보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득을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. 그래서 사업이나 이런 쪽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 사업운도 좋으시고 또 영업운도 좋으시고 또 이제 취업이나 이런 새로운 뭐 어떤 일을 도모해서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그래도 초반만 조금만 이렇게 신중하시고 너무 급하게만 하지 마세요. 한 4월, 6, 7월, 7, 8월 달, 9, 10월 이렇게 해서 운은 들어와 있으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라고 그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좀 차분하게 성급하지 않게만 하시면 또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지금은 나이에 상관없이 솔로도 많고 또 아니면은 뭐 새로 또 재혼하시는 분, 이혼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. 그래서 이제 뭐 인연이나 이런 인연궁으로는 나쁘지 않으세요. 50세 여러분들도 인연궁으로 나쁘지 않으시니까 좋은 인연이 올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 좋은 인연이 있다 그래. 그래서 조금 행복한 어떤 그런 시간들도 있다고 하시니까 뭐 괜찮고요. 그리고 지금 자손 때문에 만약에 속 썩고 있어요. 그러면 자손이 그래도 찬바람이 좀 불든 이렇게 되면은 마음 안정하고 또 그러니까 자손이 뭐 이루고자 하는 일이 좀 이루어지거나 이런 기운들은 들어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또 건강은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스트레스성, 신경성 뭐 이런 그런 위험이나 이런 질환들 이런 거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, 간도 조금 그렇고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62세 토끼띠 여러분들도 그냥 크게 파도가 없어. 크게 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뭐 굴곡이 많고 뭐 크게 뭐 어려워서 뭐가 힘들어서 이러진 않아요. 왜냐면 갑진년 자체는 이 62세 토끼띠 여러분들은 그냥 물 흐르듯이 가는 그런 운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내가 너무 힘들게 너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조마조마하면서 막 그럴 필요는 크게 없다고 보여지거든. 그래서 집안도 조금 편안해지고 나도 좀 편안해지고 뭔가 이제 안정세가 좀 보이는 거지. 자손도 안정이 되고 나도 조금 그래도 아 이제는 조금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내가 마음이 좀 그나마 약간의 여유가 생긴다 이렇게 보이시거든. 그래서 약간 뭐 짝이 없거나 지금 솔로이신 분들도 좋은 인연이 또 있는 또 해예요. 그래서 모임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개인적인 그런 활동도 조금 해주시는 것도 좋다고 보이십니다. 그리고 이제 74세 토끼띠 여러분들 나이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운이 좋아요. 예, 운이 좋아서 내가 지금 해결하려고 하는 것들 해결이 나는 운이고, 또 이제 뭐 예를 들어 무슨 건강이면 건강 이런 쪽으로도 좋아지는 또 운이고, 여러 가지가 생각하지 않았는데 뜻밖의 그래도 괜찮네 라는 또 소리가 나오는 해니까 74세 토끼띠 여러분들 뭐 좀 마음 편하게 계셔도 괜찮을 거라고 보이시고요. 오늘은 토끼띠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. 여기까지 하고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개인적으로 저한테 이제 뭐 방문 또 전화 상담 가능하시니까요. 연락 주시면은 또 친절히 제가 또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